이 스테이지가 잘하네. 아, 진짜 치사하게 하네. 오케이. 아야! 아, 연습 좀 더 하셔야겠네. 연습 좀 하고 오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두의 쎄오입니다. 오늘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바로 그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요즘에 레트로 콘솔 기기들이 굉장히 또 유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나온 네오지오 미니입니다. 저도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unboxing 하기 전에 바로 여러분들께 이 네오지오 미니가 어떤 제품인지 설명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네오지오 미니는요, SNK 40주년을 맞아 발매된 게임기입니다. 90년대부터 인기를 끌었던 네오지오 게임 40개가 수록되어 있는데요. 아시아판과 해외판이 존재하고요. 아시아판은 대전 위주, 해외판은 액션 위주로 각기 다른 게임이 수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국내에는 8월 20일 아시아판으로 발매가 되었고요. 설정 메뉴를 한글화했다고 합니다. 기존 레트로 콘솔의 복각판과는 다르게 아케이드 네오지오를 모티브로 제작되었으며 3.5인치 LCD와 자체 컨트롤러를 내장하고 있고요. 휴대용 외장 배터리로 동작이 가능해서 휴대성을 강조한 게 굉장히 큰 특징입니다. 또한 HDMI를 통한 외부 디스플레이를 지원하며 네오지오 CD 컨트롤러의 디자인을 딴 패드를 발매해서 2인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게임 중간에 언제나 세이브와 로드를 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한다고 하네요. 네, 설명은 이쯤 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네오지오 미니 unboxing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단은 뭐 박스부터 좀 볼까요? 일단 본체, 패드, 케이블, 패드. 본체 박스를 먼저 보시죠. 네오지오 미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오지오 로고가 이렇게 있고 미니 써 있고요. Pro Gear Spec, Advanced Entertainment Syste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밑에 SNK 40주년 기념이라고 되어 있어요. SNK가 설립한 지 40주년 기념으로 만들어진 바로 이 복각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박스 윗면에는 네오지오 미니라고 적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The Legacy Live On이라고 되어 있고요. 40주년인 만큼 40개의 게임이 들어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야, 벌써부터 디자인이 아케이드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이에요. 아, 너무 <laughs> 귀여운데? 그리고 이게 아시다시피 조이트론에서 정식 발매를 한 제품이죠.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청소년 이용 불가라고 써 있습니다. 박스 뒷면을 보시면 엄선한 40가지 네오지오 게임 소프트웨어가 수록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해가 안 되는 게 여기는 전부 다 박스는 한글화 해놓고 여기는 왜 게임들은 한글화 하지 않았을까요? 굉장히 이게 의문입니다. 네, 어쨌든 간단히 보죠. 킹오브파이터즈 94, 95, 96, 97, 98, 99, 2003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무라이 쇼다운 보이고요. 격투 게임이 진짜 많네. 아 근데 사실 제가 격투 게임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지금 너무 격투 게임만 있는데 좀 아쉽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밀봉실이 붙어있지 않습니다. 밀봉실이 붙어있지 않고요. 이쪽을 이렇게 열어서 짜란 짠 짠 짠! 야, 벌써부터 지금 심장이 쿵쾅쿵쾅 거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매뉴얼이 이렇게 나옵니다. 매뉴얼 한글로 돼 있겠죠? 한글 정식 발매판이니까. 그리고 이거는 각종 케이블들이겠죠? 자, 일단 매뉴얼 한번 보시죠. 아, 이게 일본어, 한국어, English, 중문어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매뉴얼적인 부분은 크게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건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케이블들이 들어가 있겠죠? 네, 이게 그 아마 상판, 오락실 가보면 그 위에 쪽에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거 거기 붙이는 스티커 같고요. 이거는 아마 패드 근처에 붙이는 스티커 같습니다. 이제 전원 연결할 케이블을 넣어준 것 같습니다. 그런데 HDMI 케이블은 안 넣어줬네? 아, 이게 HDMI 케이블은 별매네요. 이런 건 좀 별로다. 아마 이게 휴대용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HDMI 케이블은 따로 구매를 해서 사용하라고 아마 안 넣어준 것 같은데요. 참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자, 본체 빼보겠습니다. 빠바바바바밤. 와하우! 고모이모장 무슨 모개 모치모모모. 아, 기가 막힌데. 너무 예쁜데요? 일단 첫인상으로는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와, 엄청 작네. 야, 엄청 작은데요? 아, 이게 스틱이구나. 야, 이걸로 세상에나 이걸로 조작이 가능한가? 네, 먼저 디자인적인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3.5인치 LCD입니다. LCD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 밑에 보시면은 이제 전원을 켰을 때 들어오는 램프가 이렇게 깜찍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 SNK 로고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스피커겠죠? 이쪽에서 아마 사운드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쪽에 select 버튼 있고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A, B, C, D 총 4개의 버튼이 존재합니다. 되게 작아서 아마 조작하기 그렇게 편해 보이는 스틱은 아닙니다. 이 전체적인 이 마감이 싸구려 같지도 않지만 또 그렇다고 그렇게 고급스러워 보이진 않는 그런 마감이에요. 장난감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옆면을 보겠습니다. 이쪽 옆면을 보시면 이쪽에 네오지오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아마 조이패드 연결하는 컨트롤러 단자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2P, 그리고 이쪽 반대쪽에는 1P. 이 스티커가 이쪽 상판 이쪽에 붙이는 걸 거예요. 다른 디자인도 또 판매를 하더라고요. 뒷면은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파란색과 하얀색과 레드의 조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외형 디자인이 북미판은 좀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이걸 한번 플레이 해보고 좀 만족감이 있다 싶으면 좀 구매를 고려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아마 전원 버튼이겠죠. 이게 누르면 약간 기울어져서 들어가네요, 버튼이. 그래서 이렇게 좀 튀어나오는데 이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HDMI 아웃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DC in, 그리고 이쪽에 헤드셋, 이어폰 꽂고도 할 수 있네요. 뭐 일단 본체는 이렇습니다. 나머지 주변 기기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패드를 먼저 보시죠. 네오지오 CD의 모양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제품이죠. 제가 색상을 두 가지를 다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 색상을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을 구매를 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네오지오를 보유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패드가 얼마나 그때 뭐 당시에 좋았는지 뭐 이런 것들 전혀 몰라요. 짠! Introduction 매뉴얼이 나옵니다. 이 매뉴얼은 아마도 한글이 또 있겠죠? 네, 한국어가 있네요. 자, 빼보겠습니다. 한번 쥐어볼게요. 그렇게 해서 퀄리티는 좋아 보이진 않네요. 버튼 누르는 이런 감도 있잖아요. 질감. 이런 것들이 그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닙니다. 아날로그 스틱 위에 아날로그 커버가 하나 씌워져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마찰이 없습니다. 패드 라인은 상당히 긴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본체에 꽂아서 플레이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깨알같이 이 연결되는 부분에 네오지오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재밌고 좋은 포인트네요. 화이트가 더 이쁜 것 같은데? 네, 제가 봤을 때는 화이트가 더 이쁜 것 같아요. 뭐 그립감은 동일하죠. 누르는 버튼 딱 소리만 들어도 좀 경박스럽지 않습니까? 블랙보다는 화이트가 더 예뻐 보입니다. 블랙보다는 화이트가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문제는 이제 이염이죠. 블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때가 끼거나 뭐 긁히거나 이렇게 해도 크게 티가 안 나는데, 이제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알다시피 이제 뭐 긁히거나 아니면 뭐 이제 뭐 이물질이 묻거나 하면 지금이야 순백 상태로 굉장히 예쁘지만 이제 또 이 더러워지면 또 골치 아픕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HDMI 케이블을 2m짜리를 이렇게 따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꼭 이거를 구매하셔야 된다 뭐 그런 건 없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캐릭터 스티커입니다. 4개 피스가 들어있다고 되어 있어요. 네오지오에 수록되어 있는 게임 4가지 게임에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본체 상판에 붙일 수 있는 바로 그런 스티커입니다. 액정 보호 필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오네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작지 않습니까? 굉장히 작죠. 이게 액정이 그만큼 스크린이 작아요. 보는 것만으로 많은 분들이 만족을 하지 않으시겠죠. 바로 게임을 플레이를 해보고 그에 따른 감상을 좀 전해드려야 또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테니까 이 neogeo mini 한번 직접 연결해서 플레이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조 배터리로 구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보조 배터리 장스님이 오랫동안 쓰고 계신 배터리인데 여기다 한번 연결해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전원을 이렇게 연결하고 이제 전원 케이블은 상당히 기네요. USB-C 타입이구나. 자, 이제 켜보겠습니다. 짠! 불 들어오죠? 오호!
야, 이게 <laughs> 액정은 상당히 그래도 잘 보이네. 액정은 괜찮은 것 같고, 여기서 언어 설정 한국어도 있대. 여기 한국어 있네. 네, 한국어하고, 이거 화면 밝기 있네. 여기서 화면 밝기도 이렇게 올릴 수 있네요. 화면 밝기 최대로 올리고 볼륨도 최대로 올릴게요. 1번부터 40번까지 있는데 킹오브파이터즈 94가 먼저 눈에 띄고요. 격투 고! 로딩이 있네. 야! <laughs> 야, 미쳤다. 이거 오락실이랑 똑같네? 그렇지. 야, 인트로 똑같아. 야, 근데 이거 일본어로 나오는데 이거 영문판으로 못 봤구나. 야, 여기서 이제 불 확 태우지. 이거였어. 야, 이 인트로 대박이다. 똑같네? 진짜? 야, 미쳤다 이거. 일단 비주얼은 거의 동일합니다, 오락실이랑. 아우쇼 포겐. 이게 고정이 잘 안 돼가지고 기술이 진짜 쓰기 힘드네. 아, 좀 불편하네, 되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지. 아, 소리 좋아요. 사운드 좋고. 아, 스킬 쓰기 너무 힘들어. 아, 스킬이 안 나가. 저 조기다야 저거. 아, 벗어, 벗어. 아, 진짜 답답하다. 가자! 후후. 파워웨이. 아, 메탈 슬러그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크레딧이 4개밖에 없어요. 야, 좋다. 예. 저 오락실 느낌 물씬 납니다. 이거 야리야리 이거 해줘요, 야리야리. 잘하죠. 올드 게이머죠. 오락실, 제 기억으로도 오락실에서 프레임 드랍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됐어. Come on! 저장 한번 해볼까요? 이게 데이터가 총 4개가 있네. 여기서 저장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제가 플레이했던 데부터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휴대용 기기다 보니까 자주, 자주 껐다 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플레이 하시다가 저장해놓고, 그러면 이제 플레이 하시다가 다시 들어오셔가지고 로딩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그럼 똑같이 나오죠. 좀 이따 EP 플레이는 장스님이랑 제가 해보고, 일단 이거 한번 연결해서 해볼게요. 이 움직임 장난 아니죠? 애니메이션이, 역시 패드로 하니까 좋아. 필살기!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진짜 편해요. 패드로 플레이를 해보니까 훨씬 더 편하다라는 걸 알 수 있네요. 그리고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서 여기서 하기엔 너무 힘들었는데 패드로 하니까 훨씬 좋아요. 이번에는 모니터에 한번 연결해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에 연결을 하시면 이렇게 메뉴가 또 하나 생깁니다. 어떤 메뉴냐면 이 화면이라는 메뉴가 생겨요. 네, 이 화면을 보시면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누르시면, 자, 화면이 꽉 차게 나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화면이 꽉 차게 나오죠? 네, 이렇게 화면이 꽉 차게 나오거나 이 비율이 무너지는 게 싫으시면 이렇게 줄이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원래 오락실 화면 비율로 나오죠. 자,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은 이것도 아마 화면 배율에 관한 이야기일 거예요. 그 다음에 게임 화면 최적화라고 있습니다. 이걸 끄면은 도트가 좀 보이죠? 이렇게 좀 약간 좀 흐릿흐릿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화면 최적화를 켜면, 자, 좀 선명해졌죠? 도트들이 약간 선명해졌습니다. 보시다시피. 오씨. 저거 그거. 오케이. <laughs> 김가판. 와, 우리 가판짱 골라줘야겠죠. 가판짱. 아차! 뭐야? 오씨, 왜 이러지? 기술이 안 나가. 도비쏨. 도비쏨. <laughs> 아다다다다. 아. 뭐야 이거? 후후. 허리케인 라파. 허리케인 라파.
<laughs> 얍세비. <laughs> 얍세비. 그래픽 엄청 좋아졌어요. 아, 이제 동작이 달라. 이게 애니메이션이 진짜 부드러워. Come on. 우후. 뭐야. 오씨.
완전 확실히 픽셀이 잘 나가네요.
아, 이거. 그렇지. 오케이. 좋아, 복서. 오! 안 돼! 아, 쉣. 야. 얘가 또 로크가 주인공이잖아요. 테리 보가드가 그대로 있죠. 테리가 이렇게 모자를 벗었어, 드디어.
すぐに逃げる。
Fight. 오. 야, 그렇지. 부금 이거였어. 아, 이거 진짜 추억이다, 이거. 황비홍도 있었거든요, 여기. 아, 이거 진짜 비주얼 좋았거든.
我が行く手を阻む者は容赦せぬ。真剣勝負1本目始め。
이게 약간 사무라이 쇼다운 그걸 좀 발전시킨 건가? 어, 뭐야. 스킬도 약간 사무라이 쇼다운이랑 비슷해. <laughs> 얍세비 찾았다. 얍세비 찾았다. 어이씨, 안돼, 안돼. 얍세비.
진짜 다 격투 게임이야. 이것도 격투인데? 이거 알아요? 아, 이거거든. 이게 이 게임이 약간 인기 많았어, 오락실에서 이것도 나름. 맞아, 여기서 이렇게 골라가지고 약간 이렇게 둘이 이렇게 돌다가 싸우잖아. 이렇게 돌다가 눈싸움하고.
약간 학업폭력물 비슷하게. 그래서 엄청 크네요.
어라, 맞아. <laughs> 어라. 야, 이거 와, 이게 있었네. 이 게임 기억 안 나요?
글쎄요.
야, 이거 몰라? 이거 횡스크롤 액션. 나 이거 오락실에서 해보고 충격 먹었는데 이거 기억 안 나요, 이거? 약간 파이널 파이트 같은 건데
저도 이거 처음, 아, 네오지오도 이런 게 있었구나.
있었어요, 있었어요. 약간 파이널 파이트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좀 뭔가 좀 딸리긴 하네요, 뭔가.
많이 딸리.
이렇게 있구나. 아,
던지는 거 싫어하냐? 어? 던지는 모션 싫어하냐? 거의 인사하는데? 거의 인사하는데? 근데 이 게임은 원래 오락실에서 프레임 드랍이 좀 있었어.
네, 원래 있었어요, 이거. 그 게임은 전쟁인데.
와, 프레임 드랍 오졌다. 이 정도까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있었어. 오락실에도 있었기 때문에.
오,
야, 좀 심하긴 하다 이거. 와, 뭐야 이거 완전 끊기는 수준인데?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올리면 더 심해지겠지?
그렇겠죠.
야, 이건 좀 많이 끊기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네, 가격적인 부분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구매를 했을 때 저는 예약 판매로 구매를 했는데요. 저는 12만 9,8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 이제 지마켓에서 단독으로 판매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 당시에는 13만 9,800원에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샀을 때보다 한 10,000원 정도 더 올랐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오지오 게임 패드가 29,800원이고요. HDMI 케이블이 9,800원, 액정 보호 필름이 5,800원입니다. 그리고 네 가지 종류의 스티커가 들어있는 스티커가 9,800원이에요. 생각보다 좀 비싸죠. 보조 배터리에 대응되는 건 굉장히 큰 장점이죠. 언제든지 이 보조 충전기에 연결해서 펜션이나 뭐 이런 쪽에 놀러 가셨을 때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3.5인치 조그마한 모니터에서 나오는 화면은 상당히 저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생각보다 고급스럽지 못하고 좀 저렴한 듯한 느낌이 좀 들었어요. 아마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좀 그런 좀 저렴한 듯한 느낌의 플라스틱 재질을 갖출 수밖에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이게 또 막상 또 휴대하고 다니기에는 상당히 좀 애매한 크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게다가 이 전체적인 크기도 크기지만 아케이드 콘솔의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좀 어디다 넣어갖고 다니기가 상당히 좀 애매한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리고 안에 내장되어 있는 게임들이 한 40개 정도, 메탈 슬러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프레임 저하가 많이 느껴졌습니다. 이제 이게 이 게임 자체가 이제 아케이드에서도 2인 플레이를 하거나 뭐 탄약이 많아지거나 아니면 이제 등장하는 오브젝트가 많아지면 좀 느려진다라는 건 이미 알고 있었지만, 좀 그거와 비교했을 때도 좀 많이 느려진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두 명이서 플레이했을 때는 너무나 즐겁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내장되어 있는 게임들이 굉장히 둘이서 플레이하기 굉장히 좋은 게임들이 많아서 둘이서 즐겼을 때 너무 행복해지고 재밌다라는 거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정말 오락실의 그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참 이게 묘한 것 같아요. 레트로라는 게 그래서 상당히 매력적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시아판이다 보니까 이제 게임들의 거의 대다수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전 액션 게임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대전 액션 게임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좀 거북하실 수가 있어요. 이 대전 액션 게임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아직 출시가 되진 않았지만 이제 인터내셔널판이 발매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계가 발매가 된다고 하면 그때 그 인터내셔널판을 구매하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 기계가 만족스러워서 아마 인터내셔널판이 나오면 한 대 더 구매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만큼 굉장히 큰 매력을 갖고 있는 기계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라도 이제 구매 예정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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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아, 좀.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씨, 젠장. 아, 졌다. 아.